안녕하세요, 데이브입니다.
안녕하세요, 빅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진짜 그냥 편하게 하면 돼.
오케이.
아, 누구세요?
아,
그 모르는 사람한테 설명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음악하고 있는 빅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VMC로 래퍼 활동하고 있죠.
맞아요. 네네.
예, 사실 저희 안지 한 2, 3년 된 것 같은데, 그리고 뭐 딥플로우 형이랑 뭐 넉살 형이랑도 친하고 그러는데 옛날부터 같이 영상 만들고 싶었는데 계속 시간 안 맞아가지고 계속 미뤘는데 오늘 드디어 만나네요.
맞아, 맞아, 맞아. 음, 음. 그러니까.
저희 둘 다 이런 거 못해서 애드립도
뭐 이런 걸 못하면 어떡해요? 원래 하는 거 아니에요?
원래 하는 건데 보통 그냥 진행만 하면 남들 재밌게 해주거든.
네. 네. 아, 재밌으면서.
나는 그렇게 재밌지 않아. 아, 고마워. 오케이, 그러면은 요즘에 뭐 하고 지내요?
나는 요즘에 앨범 만들고 있어요.
앨범 만들고 있어요.
거의 다 만들어가지고 10월 27일 날 이제 EP가 나와요. 그러니까 이제 마무리 작업하고 있고 그것 때문에 이제 바쁘고 그거 말고는 뭐 그러니까.
행사도 만들고.
맞아. <laughs> 왜 이제 불렀어 근데?
너가 나한테 DM 보냈잖아.
너 저번에도 하기로 했었는데 네가 미뤘잖아.
그러면은 빅원의 히스토리 좀 알아봅시다.
음, 음, 좋아.
원래 아이돌이었죠?
맞아.
아이돌 활동 얼마나 했어요?
내가 2011년인가?
와.
12년에 이제 데뷔를 해가지고 한 5년 동안 했었어. 2포케이라는 이제 그룹을 했었고 한 5년 정도 하다가 여러 가지 어떤 사정에 의해서 이제 그만하게 되고 지금은 이제 혼자서 하고 있지.
고향 부산이죠.
응, 응, 응.
캐스팅 어떻게 됐어요?
아, 원래 이제 내가 그 춤을 추고 있었어. 그때는 이제 뮤지션이 돼야겠다 이런 생각을 안 하고 춤만 열심히 추고 있었는데 20살 때 힙합 베이직 클래스의 선생님이었어.
아, 진짜?
그래서 이제 친구들 데리고 오디션장 이렇게 갔는데 이제 오디션장에 있는 그 실장님? 그런 사람이 이제 나한테 몇 살이냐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는 선생님이다. 나 이제 애들 데리러 온 거다. 이렇게 하니까 아, 몇 살이냐고 물어보더라고요. 20살이라고 하니까 오디션 한번 봐라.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한번 봤는데 이제 나 가르치는 친구들은 다 떨어지고 나만 붙은 거야.
어허. 아, 진짜?
<laughs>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내가 서울에 올라오게 됐지.
오히려. <laughs> 부산 그리울 때도 있어?
그랬지. 나 요즘에 엄청 자주 가.
올라와서 아이돌 활동 시작했는데 트레이닝 이런 거 준비 얼마나 했어요?
응. 한 2년 정도 한 것 같아.
2년 했어?
1년, 2년?
하고 데뷔했어?
응, 맞아.
아이돌 활동 뭐 좋은 점, 안 좋은 점?
좋은 점은 일단 뭔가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다는 거? 그런 게 너무 좋았던 것 같고 그런 게 사실 엄청나게 많은 힘든 거를 이렇게 버티게 해주는 힘이지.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퍼포먼스 할 수 있다는 거, 그런 거고 힘들었던 점은 사실 진짜 존나 아, 쓰면 안 되지.
아, 해도 괜찮아.
엄청 많아.
예를 들어서.
이게 사실 아이돌이 잘 되면은 돈을 엄청 많이 벌 수 있는데 잘 되기 전에는 버는 게 진짜 힘들어.
음, 맞아, 맞아.
그래서 나는 사실 시작하고 끝날 때까지 한 번도 돈을 받은 적이 없어. 돈을 벌어본 적이 없어.
진짜? 어,
하루에 두세 개씩 해도 이게 돈이 이렇게 벌 수가 없는 거야.
잘 안 돼서.
그런 게 이제 좀 많이 힘들었지. 왜냐면 이제 나 혼자는 괜찮은데 우리 엄마도 있고 나는 이제 동생도 있고 다 가족들이 나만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데 내가 이렇게 그 기대에 부응하지 못한다는 뭐 그런 게 조금 힘들지 않았나.
어. 그러면은 만약에 다른 차원으로 가면 만약에 아이돌 활동 잘 됐어.
어.
그랬으면 계속 아이돌 활동 했을 것 같아?
근데 나는 했을 것 같아, 계속 아이돌.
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아이돌을 그만두고 나서 이 지금 하고 있는 음악을 해야겠다는 결심을 한 거지.
응. 음. 어. 어.
아이돌을 하면서 아 나는 혼자서 나가서 하고 싶어 이런 생각을 하진 않았어.
아, 그런 생각 안 했구나.
그때는 막 사실 음악도 잘 몰랐고 듣는 것만 좋아하고 나 이제 춤만 췄었으니까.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럼 First Love는 원래 춤이었죠.
음, 음, 그치, 그치.
그 다음에 나중에 막 랩 하는 거 이런 거 하게 됐지.
이제 옛날에 춤출 때는 춤에 엄청 연구를 했어.
어허, 어,
잘하려고. 근데 지금은 오히려 이제 연구는 사실 좀 접어두고 즐기고 있지.
어허. 아, 즐기고 있어.
내가 이때까지 연습했던 춤을 이제 재밌게 출 수 있도록 즐기는 느낌이라서 요즘은 그래서 춤이 너무 좋아.
아. 가끔 많은 사람들이랑 춤출 때도 있어. 스튜디오 안에서. 그 사람들 누구예요?
있지. 나 크루가 있어.
아, 크루 있어.
이제 MBA 크루라고 래퍼는 뭐 EK도 있고 몰라도 있고 그래가지고 원래 이제 MBA는 부산에서부터 이제 알던 친구들이야.
뭐, 알아, 알아.
어렸을 때부터.
아하,
근데 이제 같이 춤추다가 이제 음악하는 그런 친구들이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 친구들도 다 춤을 출 줄 알지.
아하.
아직까지 이제 댄서인 친구들도 있고 이제 음악이랑 춤이랑 같이 하는 친구들도 있고 뭐 나나 EK 이런 경우는 이제 음악만 이제 하고 있고.
아, 그래. MBA 그냥 다 포함돼 있네.
그렇지. 11명이야.
11명이야.
어.
와, 맞네. 안지 얼마나 됐어?
뭐 EK 이런 애들이랑은 한 13년?
와, 잘 되면 서로 뿌듯하겠다.
근데 요즘에 좀 그런 거 많이 느껴. 저번에도 이제 둘이서 술 먹는데 막 그런 얘기 했어. 와, 우리가 사실은 우리는 앞일에 대해서 이야기 많이 하잖아. 아, 이거 해야 돼.
어, 어,
저거 해내야 돼. 약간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사실 이제 뒤돌아보면은 아, 진짜 우리가 많은 걸 했다. 그러니까 우리 둘이 이렇게 부산을 한번 걸어 다닌 적 있거든?
어, 어.
근데 진짜 못 걸어 다녔어. 그때 사람들이 너무 많이 알아봐가지고.
음. 아, 진짜? 아, 옛날에 같은 길을 걸었는데 그냥 학생들이었고.
<laughs> 어. 우리 그때는 경찰들이 막 쫓아내고 그랬어. 춤추지 말라고 길거리에서.
아, 진짜.
<laughs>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사람들이 다 좋아해 주니까 진짜 행복하지.
아, 아, 신기해. 진짜.
그런 생각하면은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어, 어. 모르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VMC 어떻게 들어가게 됐어?
어. 원래는 이제 같이 크루였어. 내가 아이돌을 하고 있을 때도 내가 음악을 하고 있지 않고 춤만 출 때도 이제 같이 크루였는데 그 VMC가 이제 레이블로 바뀌었거든.
어, 음,
바뀌고 이제 내가 아이돌을 그만하게 되고 이 시점에 나는 이제 서울에 좀 있다가 부산에 그냥 내려가려고 그랬어.
음, 음,
엄마랑 같이 일하고 이러려고 그랬는데 딥플로우가 제안을 했어.
음, 음,
음악 한번 해보는 게 어떻냐. 근데 이제 형들이 랩하니까 나도 이제 재미로 막 verse를 막 쓰고 그랬었어.
음,
딥플로우가 너 verse 쓴 거 나 좀 들려줘봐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려줬는데 그때 이제 딥플로우가 해봐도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
음.
끝까지 안 해도 되니까 조금이라도 해봐라. 이렇게 해서 이제 시작을 했는데 여기까지로 이제 온 거지.
래퍼 되고 싶은 사람 많을 거 아니야.
응, 응,
지금 뭐 여기 보는 사람들 중에 있을 수도 있으니까 어떻게 잘하게 됐어?
응. 음,
꿀팁 2개 정도 주려면 어떤 꿀팁?
음. 일단 첫 번째는 많이 들어야 되는 거야. 많은 음악을 좀 듣고 노력이 필요해. 그냥 듣는 게 아니라 내가 진짜 하나도 빠짐없이 다 체크하고 모든 음악을 좀 연구하는 자세로 듣는 게 중요한 것 같아.
어, 음, 어허,
그래야 내가 표현하고 싶은 거를 표현할 때 이제 참고할 수 있는 감성이 생긴다고 해야 되나?
음, 어허.
감각이 생기는 것 같아. 많이 들어요. 그리고 뭐라 해야 되지? 좀 추상적으로? 무슨 말인지 알아?
추상적으로
추상적으로 얘기하는 것 같은데 두 번째는 좋아해야 해.
좋아해야 해.
내가 하고 싶은 음악을 좀 좋아해야 할 수 있는 것 같아. 잘할 수 있는 것 같아.
그러면은 그냥 멋있어서 되고 싶다는 것보다는 좋아해야 된다는 말이지.
어. 음, 그게 좀 더 유리해.
음,
그냥 뭐 스타가 되고 싶어. 난 너무 스타가 되고 싶은데 이 중에 하나 골라야겠어. 그래서 나는 뭐 힙합 음악을 해서 스타가 될래 라고 하는 것도 상관이 없지만 그렇게 만약에 골랐다면 아까 두 가지가 필요한 거야.
어, 어,
힙합 음악 엄청 많이 들을 줄 알아야 되고 좋아할 줄 알아야 돼. 이걸 듣고 내가 진짜 눈물을 흘릴 수 있어야 돼. 너무 행복해서.
음, 음, 음.
그럴 때 이제 잘할 수 있는 거야.
가수나 래퍼나 댄서로 활동하려면 SNS 얼마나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응, 응, 응. 나를 알려야 되는 직업을 가진 사람들은 SNS가 명함이라고 생각해. 뭐 예를 들면 우리 같은 경우에는 어떤 광고주가 나가 어떤 사람인지 확인하고 싶을 때 난 가장 먼저 인스타그램에 이렇게 계정을 딱 들어가 본다고 생각하거든.
어, 어, 어허.
그래서 엄청 중요하지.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보여줄 수 있는 가장 1차원적인 그런 매체라고 생각해.
가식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가식을 이렇게 표현하는 순간 티가 난다고 생각해. 왜냐면 부자연스럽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존나 힙스터인 척을 해.
아, 어,
막 SNS에서 막 존나 어둠의 자식인 것처럼 이렇게 사진 찍고 막 절대 빛을 못 보는 것처럼 이렇게 사진 찍고 그렇게 했지만 그게 자연스러우면 멋있을 수 있지만 근데 그게 부자연스러우면 나는 조금 이렇게 멋이 없더라고.
어, 맞아. 맞아요. 거울 앞에서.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 어.
있는 그대로를 보여주는 게 가장 내추럴한 게 멋있을 때가 많다고 생각해.
지금 빅원 듣고 있는 음악, 요즘에 좋아하는 음악, 추천 노래 2개.
어. 더 1975 있잖아. 더 1975년이라는 가수가 있어. 그 사람의 Nervous라는 노래가 있거든. 그 노래 요즘에 되게 많이 들었고.
그러고 요즘 약간 유행 그 빌보드 지금 5위인가? 그런데 24K 골든의 무드라는 노래가 있어.
음.
그 이안 디올이라는 애가 피처링 한 건데
Why you always in the mood? Fuck around like I'm brand new. I ain't tryna tell you what to do, but
그거 두 개 요새 많이 들었던 것 같아.
오케이. 지금 해외 여행 못 가는데 만약에 이거 다 끝나면 가고 싶은 나라가 있어?
음. 난 사실 미국을 한 번도 안 가봤어. 유럽은 몇 개 가봤거든?
어디?
뭐 독일, 프랑스, 영국, 폴란드, 스페인 이렇게.
어허. 와우. 스페인, 와우.
그래서 미국을 못 가봐가지고 나 좀 약간 LA에 낭만이 좀 있어.
LA. 그치.
아, 가보고 싶다. 그 LA 쪽 음악도 되게 좋아하고 이랬는데 그래서 아, 거기 가서 이 음악을 들으면 어떤 기분일까?
음.
약간 이런 생각도 많이 하고. 날씨.
어디가 더 가고 싶어? 로스앤젤레스 더 가고 싶어? LA 더 가고 싶어?
나는 <laughs> 로스앤젤레스 LA에 가고 싶어.
아, 아 무식하구나.
어, 고민했어, 어떤 사람이?
아니야, 걸리는 사람들 있어.
아, 진짜로?
그냥
아니, 뭐 모를 수도 있지.
모를 수 있지. 그래서 앨범에 대해서 좀 소개해 줄 수 있나요?
<laughs> 음. 아, 나 지금 나오는 앨범?
응.
일단 10월 27일 날 나오는 앨범이고요. 앨범 제목은 Love Emotion Blossom이야.
Love Emotion Blossom, nice.
그러니까 사랑할 때 느끼는 감정들이 이렇게 담겨있는 앨범이고 8곡.
음.
어떤 앨범이다 이렇게 소개하기보다는 나오면은 한번 들어보면은 이제 5명.
피처링도 많이 했어? 다시 했어.
나오면은 꼭 들어봐 주세요. 네, 그러면은 그걸로 뭐
감사하죠. 아, 나와줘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 이제 사투리 콘텐츠 준비할 건데 기대 많이 해주세요. 자, 오늘 데이브였습니다.
빅원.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진짜 잘했어.
까만 하늘 아래 나는 네 맘을 알지만 아직까지라는 게 소리 나지만 나는 아직까지 널 우리 둘은 아직도 We are, we are, we are.